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뭔가를 엄청나게 잘 해냈을 때 자신도 모르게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 그런데요, 그게 진짜로 우리가 자랑해야 할 일일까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문제를 깊이 파고들어 볼 겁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고 하셨던 이유, 그게 뭘까요? 단순히 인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었어요. 당시 유대 문화에서 길에서 인사하는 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긴 대화와 관계 맺음을 의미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왜 그걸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사실 예수님의 말씀은 깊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십 인이 파송되었다는 것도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모세가 칠십 인의 장로를 세운 걸 떠올리게 하죠. 그리고 창세기에도 모든 민족을 일흔 개로 표현했어요. 즉, 이 숫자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온 세상으로 복음이 전파될 걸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둘씩 보내셨어요. 왜 혼자가 아니라 둘일까요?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증인의 증언이 두 사람 이상일 때 신뢰할 만한 증거가 된다고 했거든요. 즉, 복음을 전하는 일이 단순한 개인의 사명이 아니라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적 사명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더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전대도, 주머니도, 신도 가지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세속적인 물질이나 재산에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점, 제자들이 스스로 생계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도움을 받으라는 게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 과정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 자체가 단순한 선포가 아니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질문 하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굳이 이런 방식으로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을까요? 왜 그냥 한순간에 모든 사람들이 믿게 만들지 않으셨을까요? 이 질문의 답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다음 이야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짜 자유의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놀라운 계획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추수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추수는 그냥 농사를 짓고 곡식을 거두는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의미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일꾼이 적다는 거죠. 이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따르는 사람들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추수하는 주인에게 기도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낼 때 강한 전사나 군사가 아니라 어린 양처럼 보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양이랑 이리랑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양이 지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일부러 제자들을 양처럼 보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힘과 권력으로 확장되는 게 아니라 사랑과 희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은 힘이나 권력에 의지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건요. 예수님께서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라고 하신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서 물질이나 재산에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돈이나 권력에 기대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통해 생계를 해결하라는 거예요. 즉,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들에게 은혜를 베풀 기회를 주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가는 게 정말 가능할까요? 현실에서 이게 말처럼 쉬울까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한 답이 바로 다음 내용에서 나옵니다. 계속 들으시면 예수님이 왜 이런 명령을 내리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랍비 힐렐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그의 길을 예비할 필요가 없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간단하게 말하면 진짜 믿음이란 미리 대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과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알셈토브도 비슷한 말을 했어요. 가장 신성한 삶은 하나님이 주시는 매 순간을 받아들이고 그것에 의존하는 삶이다. 즉, 지금 내게 주어진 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심지어 마르틴 루터도 이런 말을 했어요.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이다. 소유가 많으면 그만큼 하나님을 덜 의지하게 된다. 결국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신앙이란 결국 내가 가진 게 아니라 내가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신앙의 원칙을 강조하셨을까요? 바로 다음 내용을 보면 그 이유를 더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신 아주 특별한 말씀을 함께 살펴볼 겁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인사하는 게 기본적인 예의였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라고 하셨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단순히 인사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더 중요한 사명이 있다는 걸 강조하신 겁니다. 사람들과의 형식적인 인사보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최우선으로 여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면 굳이 제자들이 직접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냥 신적인 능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면 더 빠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바로 여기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자유의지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로봇처럼 강제하지 않으세요. 대신 말씀을 듣고 선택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맡았던 거죠. 하지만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거절한 자들에게는 영적 심판이 따른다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무거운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하셨죠. 왜일까요? 소돔과 고모라는 도덕적인 죄로 인해 멸망했지만 예수님을 직접 보고도 거부한 사람들은 더 큰 죄를 지었다고 보신 겁니다. 기적과 가르침을 접하고도 거절했다는 건 그만큼 완악하다는 뜻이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신앙은 단순히 기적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태도로 하나님을 대하느냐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기적을 봐도 마음이 닫혀 있으면 변화는 없습니다. 오히려 교만한 마음을 가진 자들은 더 완악해지기도 하죠. 그러니 우리는 신앙을 지식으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할 진짜 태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어지는 내용에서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두로와 시돈, 이 두 도시는요, 구약에서 심판받을 도시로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런 이방 도시들이 유대 도시들보다 더 쉽게 회개했을 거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듣고 직접 기적까지 목격했어요. 그런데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두로와 시돈 같은 이방 도시는 그런 기회를 거의 받지 못했는데도 만약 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전해졌다면 오히려 더 빠르게 회개했을 거라는 거죠. 이 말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뭘까요? 신앙은 단순한 지식이나 기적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눈앞에서 기적을 본다고 해서 반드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중요한 건 마음의 태도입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이려는 자세가 없으면 아무리 많은 기적을 봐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사역 중심지였어요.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이 이곳에서 이루어졌죠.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가버나움을 향해 스스로 높아진다면 오히려 낮아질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신앙에서 가장 위험한 게 뭘까요? 바로 영적 교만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 나는 신앙이 깊다. 나는 남들보다 더 의롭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가버나움이 바로 그랬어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도 진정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처럼요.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 교만에 빠지지 않고 진짜 신앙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이 바로 다음 내용에 있습니다. 계속 집중해 주세요. 복음이라는 건 절대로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마르틴 루터도 이렇게 말했어요. 복음은 스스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라고요. 그리고 씨 에스 루이스는 더 강렬한 표현을 썼습니다. 지옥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버린 결과일 뿐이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도덕적인 죄를 지은 소돔과 고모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영적인 죄가 훨씬 더 크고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놀라운 이야기죠. 보통 사람들은 도덕적으로 나쁜 행동을 하면 심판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 더 심각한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영적인 죄에 대해 너무 무감각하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위협을 느끼지 않는 거죠. 당장 도둑질하면 처벌받지만 하나님 말씀을 무시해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하지만 이게 정말 큰 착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죠. 중력이 안 보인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다면 영적인 죄가 이렇게 위험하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강조하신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이제부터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정말 특별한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장면인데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주로 가르치시고 경고하시고 기적을 행하시지만 이렇게 기뻐하시는 모습은 드문 장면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제자들이 능력을 행사한 것 때문이었을까요? 아니죠. 제자들은 자신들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능력을 받은 것에 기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훨씬 더 중요한 걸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어떤 성취를 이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세속적인 지혜와 논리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순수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더 깊은 뜻을 나타내시고 진리를 보이십니다. 이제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기뻐하신 이유, 그리고 우리가 진짜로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 다음 내용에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장 큰 축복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고 듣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삶 속에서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은혜이자 특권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싶어 했지만 듣지 못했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싶어 했지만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성경을 통해 그분의 행적을 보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축복을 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식으로만 신앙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지혜나 물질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순수한 겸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 말씀을 실제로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깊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되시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